물질 변화에서 에너지 출입. 자, 물질 변화 뭐와 뭐가 있습니까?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가 있습니다. 물리 변화, 이거 중3 때 거잖아, 지금. 화학 변화 있죠? 자, 오, 깜짝이야. 자, 에너지 출입. 물리 변화, 화학 변화와 같이 물질 변화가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자, 그러면 주변의 온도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겠죠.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해. 자, 그러면 주변의 온도는 만약에 에너지를 방출하는 변화가 일어났어, 물질에서. 그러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겠죠. 방출해줬으니까 물질 외부로 방출해주는 거야. 반대로 그 물질 주변에 있는 열을 흡수해서 일어나는 흡열 반응의 같은 경우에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겠죠. 대표적으로 광합성이 있습니다. 광합성. 식물이 광합성할 때 빛에너지를 흡수하잖아. 그래서 흡열 반응이야. 그러니까 주변의 온도가 다른 지역보다 숲에 들어가면은 물론 이제 햇빛을 복사열을 차단해줘서 시원한 것도 있지만 나무들이 광합성을 활발하게 해서 그 주변의 온도가 내려와서 시원한 것도 있습니다. 자, 연소 반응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발열 반응이죠. 뭔가를 태울 때 열이 방출되기 때문에 그 주변의 온도가 어떻게 돼? 높아지지. 자, 물질 변화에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 물리 변화가 일단 나와 있습니다. 물리 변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엄청나게 먹구름이 가득 껴있네, 하늘에. 자, 더운 여름날 소나기가 내리기 전에, 그러니까 얘는 적운형 구름인 거야, 지금. 소나기니까. 적운형 구름이 형성이 돼 있는데 공기 중에 수증기가 뭐 합니까? 액화하죠, 액화. 그럼 뭐야? 이게 수증기 응결이잖아, 다른 말로. 이 말의 다른 말이 여기서 수증기가 액화하면서, 이 말이 다른 말이 수증기 응결이란 말이야. 배웠어. 수증기 응결되면 뭐 생겨? 구름 생성하죠. 아, 구름 생성. 자, 그래서 소나기가 오기 전에 일단 구름을 만들어야 소나기가 오지. 그런데 구름 만드는 과정에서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필요 없는 에너지를 어떻게 됩니까? 주변으로 방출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후덥지근하다고 느끼지, 우리가. 특히 여름에. 자, 그 다음에 추운 겨울철에 자, 작물이 지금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직 작물 수확을 안 했어. 근데 지금 온도가 너무 낮아진 거야. 급격히. 그러니까는 열매가 많이 맺혀야 수확을 하는데 다 시기가 있어야 수확을 하는데 지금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어떻게 이 농사꾼은 불안하지 이제. 왜? 냉해라고 해서 얼기 직전에 온도가 너무 낮아져서 작물이 피해를 입는 거를 냉해라고 해. 그래서 냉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뭐를 뿌리고 있는 거야? 물을 공중에다 지금 뿌려서 위에를 지금 덮어버리는 거지, 살짝. 그러면 어떻게 돼? 물이 응고가 일어나겠죠. 추우니까 날씨가. 그러니까 0도 근처란 말이야. 그러면 물이 응고하면서 어떻게? 응고열을 방출합니다. 그러면 물 밑에, 그러니까 물을 뿌린 그 작물은 물이 어는 과정에서 방출된 열에너지 때문에 어떻게 느껴? 따뜻하다고 느끼는 거지. 그러니까는 우리가 추울 때 옷 하나 더 걸쳐서 외부와의 그 찬 공기를 차단하는 것처럼 이 물을 뿌리게 되면 물이 얼면서 응고열을 방출해서 이 작물들은 어는 거를 일시적으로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며칠만 견디면 되는 거니까. 자, 이것도 역시 응고열 방출입니다. 이거는 지금 뭐야? 물리 변화야. 화학 변화가 아니야. 대표적인 뭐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둘의 예는 상태 변화죠. 물질의 상태 변화. 하나는 액화, 하나는 응고. 이해했지? 이거와 비슷한 게 뭐 있어? 얘는 지금 방출이니까 좀 이따 설명해야 되겠구나. 자, 화학 변화. 대표적인 뭐야? 연소죠, 연소. 나무 태우고 있네. 그러면 주변이 지금 여기 보시면 아지랑이가 잡힌 것 같아. 이글이글 타오를걸, 이 주변이. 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너지 방출입니다. 주변이 따뜻해지겠죠. 손 이렇게 불 쬐잖아. 그 다음에 수산화나트륨하고 묽은 염산. 이거 무슨 반응이야? 중화 반응입니다. 우리가 금방 배웠죠. 중화 반응 일어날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중화열 발생한다고 했죠. 주변의 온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네 가지 다 주변의 온도를 높이는 현상입니다. 물질 주변의 온도를 얘기하는 거야. 자, 반대 현상, 흡열 반응 봅시다. 흡수하는 현상이야. 자, 여름에 너무 더워. 그래서 지금 이거 살수차야, 이 차가. 이게 살수차라고 해서 뒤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가지고 물 뿌리고 다니는 거야, 도로에. 왜 뿌려? 물이 증발할 거 아니야, 날이 더우니까. 그리고 아스팔트가 달궈져 있으니까 그 뜨거운 데다가 물을 뿌렸어. 그럼 물이 어떻게 돼? 흡수해서, 열에너지를 흡수해서 기체로 증발하겠죠. 그걸 이용한 거야. 기화열 흡수죠. 기화열 흡수. 기화가 일어나면서 열에너지를 흡수하니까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려가겠지, 당연히. 뭐 하는 동안? 물이 기화하는 동안. 효과 있어.
자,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 승화하면서 열에너지를 흡수해서 이거 드라이아이스 어디에 이용해? 아이스크림 포장할 때 넣어주잖아. 몽땅 넣어주지. 거기 있는 아르바이트하는 언니들이 물어보잖아. 몇 시간 정도 이동하냐고. 그러면 그거에 맞는 드라이아이스를 깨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질산 암모늄하고 수산화 바륨. 얘 지금 이게 공중에 왜 물이, 나무판이 떠 있어. 이 삼각 플라스크 밑에다가 여기다가 살짝 물을 바른 거야. 지금 물을 바르고 두 개를 섞은 거야. 뭐를 알아보는 실험이야? 이 둘이 반응하면서 주변의 열을 흡수하는지 방출하는지 알아보는 실험인 거야. 그래서 살짝 물을 뿌리면, 여기다 물을 뿌렸어? 그럼 물이 어떻게 돼? 얼어. 얼음이 됩니다. 왜? 얘네들이 열을 흡수해 갔거든. 자, 그래서 이 물이 가지고 있는 열 에너지를 흡수해 간 거야. 누가? 얘네들이. 그래서 흡열 반응입니다. 이게 달라붙었다는 얘기는 얼음이 얼었다는 증거인 거잖아. 이 삼각 플라스크랑 나무판을 붙여버린 거니까, 얼어가지고. 왜 우리 여름에, 한여름에 엄청 더운 날 아이스크림 더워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조스바 꺼냈어. 선생님이 왜 조스바 예를 들냐면 조스바가 이렇게 넓적하잖아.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겨가지고. 그 조스바를 혀에다 갖다 대. 뜯자마자. 그럼 어떻게 돼? 혀 달라붙어. 혀 달라붙어. 걔가 나와가지고 열을 뺏긴 거지. 뭐한테? 내가 열을 뺏긴 거지. 그러니까. 내 혀가 걔한테 달라붙어가지고 걔가 이제 뭐 해야 돼? 녹으려면 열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니까 내 혀에 있는 침을 얼린 거죠. 자, 그래서 달라붙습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똑같은 현상입니다. 자, 근데 이제 그 조스바 그거는 물리 변화죠. 얘는 상태 변화지만 조스바가 내 혀에 달라붙어서 내 혀에 침을 얼려버리는 건 그건 상태 변화지. 걔가 녹으려고 융해열 흡수한 거죠. 자, 탄산수소 나트륨 가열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분해됩니다. 뭐로? 이산화탄소와 탄산나트륨으로 분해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열분해입니다. 열분해. 대표적인 화학 반응인데 이거 흡수입니다. 흡수. 흡수해야 열분해가 일어나죠. 가열, 그러니까는 얘한테 열을 가해줘서 얘를 분해시키는 거야. 얘를 세 가지 물질로 분해를 시킬 때 흡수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탄산수소 나트륨의 열분해. 자, 여기 나와 있는 거의 공통점 뭡니까? 주변의 온도가 낮아진다는 거고, 얘 공통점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실생활에 이용한 예가 주로 나와 있는 겁니다. 1번은 에너지를 방출하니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는 예. 2번은 물질이 에너지를 흡수해야 일어나는 현상들이니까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는 예입니다. 대표적으로 광합성도 여기 있다고 그랬어. 자, 얘들아, 이 두 반응에 그래프 나와 있습니다. 그래프. 자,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발열 반응인 거야. 그래서 자, 왜 발열 반응이라고 하냐, 선생님이 반응물의 에너지가 지금 여기 보시면 반응물의 에너지가 요 값이야. 생성물의 에너지보다 높습니다. 처음 출발한 에너지가, 반응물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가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보다 높아. 그러면 에너지를 방출했기 때문에 낮아진 거잖아요. 열 에너지가. 열 에너지든 무슨 에너지든. 자, 그래서 발열 반응인 거고, 얘는 흡열 반응이죠. 왜 흡열 반응이야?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흡수한 거죠. 그러니까 생성물의 에너지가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높아진 거지. 반응이 진행되고 나서. 이해하셨죠? 그림 보고 매칭시켜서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얘가 나오면. 자, 다른 예. 여기 다른 예 나옵니다. 다른 예 나오는데 선생님 보기에 여기서 이거 철이 녹슬면서 열에너지를 방출한다. 이게 산화 반응이죠. 철의 산화. 이거와 비슷한 게 뭐 있어? 철가루, 우리 손난로 있잖아. 손난로. 이거랑 비슷한 게 손난로죠. 우리가 쓰는 그 팩 있잖아. 핫팩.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철가루란 말이야. 그거 흔들어가지고 산소하고 결합시켜서 방출하는 거잖아. 열 방출하게 시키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반딧불이 몸에서 열 발생시, 빛에너지 발생시키는 거 하나 외워놓으세요. 그 다음 금속과 산의 반응. 요 세 개. 그 다음에 에너지를 흡수해서 일어나는 거, 물의 전기분해. 이거를 다른 말로 물의 전기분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추가, 광합성. 식물의 광합성.
대표적인 흡열 반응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 두 개. 자, 여기 오른쪽에 그림하고 같이 나와 있는 건 당연히 알아야 되고, 이게 추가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추가했습니다. 자, 60페이지 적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61페이지 봅시다. 자, 물질 변화에서 출입하는 에너지의 이용이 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자, 손난로 여기 나와 있네. 이거 한 번 더 써놨네. 그 다음에 연소. 요 두 개 꼭 외워놓으시고, 에너지를 흡수해 일어나는 거. 자, 냉찜질팩 하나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자, 소화기. 그 다음에 제빵 소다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아까 이거 열분해라고 했잖아. 아까 이건 중복이네. 그 다음에 탄산수소 나트륨이 또 어디에 들어가 있냐? 소화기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불꽃에 닿아서 주변의 온도를 낮추고 이산화탄소를 차단하는 효과. 자연현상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출입. 자, 광합성 여기 나와 있고 대표적인 흡수, 흡열 반응입니다. 그 다음에 세포호흡은 방출이야. 자, 왜 방출이냐? 세포호흡을 통해서 그 방출된 열에너지를 이용해서 내가 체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 그래서 세포호흡이 멈추면 사람의 체온이 식어. 어? 자, 됐고, 그 다음에 이거 봅시다. 태풍. 태풍은 일단 바다에서 가열된 그 어디지? 열대 저기압. 열대 저기압에서 발생을 해서, 자, 수증기가 물로 응결되는 과정에서 열에너지를 방출하며 발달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생성은, 처음에 생성은 태양 에너지를 흡수해서이고 얘가 발달되는 과정에서는 열에너지 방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태풍은 선생님이 프린트에 분명히 나올 거야. 태풍에 관한 게. 그러면은 그거 꼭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설명을 하고 계신지, 생성인지, 그 다음에 발달 과정을 설명하고 계신지. 자, 됐고. 이게 지금 아까 이 지금 여기 실험에 나와 있는 물과 산화칼슘 이용한 이 요리가 이겁니다. 이거. 어디 갔지? 여기 발열 도시락. 요게 지금 밑에 실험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발열 도시락이 요거야, 지금. 그래서 왜 낚시하는 사람들이 추울 때 새벽부터 가서 낚시를 하잖아. 근데 이제 없어, 열원이. 뭐 버너나 이런 거를 들고 가기가 이제 무겁거나 이러니까 없어. 없을 때 이거 발열 도시락 이용해서 여기 위에다 라면도 끓이고, 그게 왜 TV에서 방영이 됐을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요게 잘 나옵니다. 물과 산화칼슘 이용해서 여기 지금 달걀 삶고 있네. <laughs> 자, 엄청나게 뜨거운 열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자, 이거 읽어보세요. 산화칼슘, 물과 산화칼슘 이게 이용될 수 있는 거라.